명상은 고요히 가라앉아 있는 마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변화무상한 마음을 있는 그대로 주시하고 인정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한다고 보는 게 맞다. 명상 수행 중 마음이 들떠있는 것도 고요한 것도 멍해 있는 것도 다 옳다. 마음이 보이고 있는 모든 상황은 가치가 있다. 그동안 살아오면서 마음이 지었던 습관을 여실히 비춰드러내 보이는 것이기 때문이다. 자신을 알고 싶다면 그 모든 것을 알고 받아들일 줄 알아야 한다. 그러므로 고요하고 평온 상태에만 집착하지 않아야 한다. 들뜨고 우울하고 멍하고 잡념 속에 빠져있는 상태도 탐구해야 할 대상이다. 이러한 변화무쌍한 마음의 속성을 유념한다면 명상은 자신에게 줄 수 있는 최상의 선물이자 스스로를 위한 최선의 자비행이 될 것이다. 더 이상 무의식에 이끌려 스스로도 무엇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도 모르는 삶이 아닌 매순간 깨어있는 정신이 자신의 삶을 보다 주도적이고 창의적으로 변혁시킬 기회를 열어줄 것이다.